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 교육보다는 그 건축에 대해서 그 건축가, 흔히 우리가 이제 건축 전문가, 건축가가 되기 위한 삶과 그리고 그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같이 한번 제가 있었던 이 스토리에 대해서 한번 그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그 보시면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 건축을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많은 분들이 건축을 하면서 건축 전문가로서의 삶을 살아온 그 꿈을 꾸고 있는 청년들 또는 전문가들의 조금 패턴이 바뀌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그 우연찮게 제가 그 모 동호회를 활동을 하면서 제가 이제 축구 동호회를 하는데 축구 동호회를 하면서 저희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저희 구독자님을 만나면서 지금에 있었던 이런 과정들과 이런 얘기를 하면서 흔히 말하는 이제 요즘에 그 건축 시공자나 건축을 전문적으로 하는 건축업자나 이런 분들의 그 교통 질서가 지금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조금 현실적인 그 부분을 많이 이제 얘기를 하게 되었는데, 일단 그 제가 지내왔던 그 과정과 제가 지금까지 있었던 과정들을 먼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고 소개를 하면서 제가 지금 현재 어떻게 지금 흘러가는지와 그 어떻게 좀 변화가 있어야 되는지의 그 방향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블로그에서 소개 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축구 선수를 했었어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 이제 축구를 하면서 그 대구에 있는 청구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축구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정말 열심히 이제 해왔죠. 하지만 이제 이런저런 이제 어려움이 있으면서 그 축구의 꿈을 이제 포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건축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데, 제가 처음 이제 할 수 있었던 그 길은 당장에 제가 명문 대학교를 갈 수 있는 입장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대구에 있는 그 인테리어 디자인 학과를 제가 이제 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디자인 학과를 전문적으로 이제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서 활동을 했던 이 사항들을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학교에서 제가 이제 주로 그 인테리어를 전문적으로 이제 뭐 배울 수 있다, 이런 기술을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이제 그때 저희 지금에 있는 그 제 배우자를 통해서, 저희 집사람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되었는데, 조금 제가 이제 전문적으로 건축을 배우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이제 가게 된 게 이제 대구에 있는 그 보건대학교 인테리어 디자인 학과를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인테리어 학과라고 하면은 그렇게 이제 유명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그때 이렇게 디자인을 전문적으로 하면서 건축에 이제 첫 발걸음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때 저희가 이제 조금 이슈가 되었죠. 전국에 있는 그 건축 전문가들이 많이 대다수 참여를 했는 이제 이런 그 디자인 공모전에서 저희가 우수상을 받게 되었는데, 이때 이후로부터 우리 그 학교에 이슈가 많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이제 저희가 좋은 성적을 내면서 건축의 길을 이제 걷기 시작했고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스케치를 하면서 제가 작업을 했던 내용들인데, 이것도 저희가 학교에서 배웠던 이제 3D Max를 통해서 제가 많은 이제 수상을 제가 이제 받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많이 부족하지만은 저는 늘 끊임없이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상 내역들이라든지 이런 그 내용들은 여기 다 이제 있는데, 제가 이 건축을 하면서 그 인테리어 디자인을 이제 전공을 하면서 욕심이 이제 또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대구대학교 그 건축공학과로 제가 이제 편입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건축을 전문적으로 구조적인 부분을 전문적으로 배우기 시작했죠. 그래서 건축공학과를 졸업을 하고 또 이제 욕심이 나서 대학원을 가서 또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그 2년에 있는 그 수업을 저희가 이제 수료를 하고, 그 지금은 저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시간적인 부분들도 있고 이래서 제가 아직 그 논문을 아직 쓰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수료까지만 하고 지금의 과정의 그 건축을 계속 이제 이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거는 유튜브가 너무나 많이 그 활성화되고 많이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얘기를 하게 되었냐면은, 현장에서도 많은 얘기를 했지만은 사실 저는 이제 채널을 유튜브 채널과 이렇게 그 블로그를 통해서 많은 전문적인 이런 그 분야를 많은 사람들과 공유를 하고 싶었고, 많은 기술적인 부분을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고, 제가 역시나 또 배울 것은 저는 이제 배우면서 저는 이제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이제 지금 현실을 보니까 너무나 안타까운 거는, 목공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사업을 주최를 해서 건축가의 역할을 하면서 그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이렇게 공사를 따내면서 공사를 할 때 이게 저희 나라에서 이렇게 건축을 전문적으로 학교를 돈을 주고 배우고 학교를 졸업을 하고 현장에서 그 경력을 쌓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사업자를 내서 운영을 하는 회사들이 정말 많은데, 이 유튜브의 그 모 기업과 모 업체들로 인해서 건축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건축가로서의 이렇게 교통 질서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참에 영상을 통해서 조금 이제 클라이언트 분들 그리고 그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 싶어요. 사실 그 건축가가 그 되는 그 과정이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선진국에 있는 유럽이나 일본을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통 통상적으로 저희가 6년이라는 그 이수를 하게 됩니다. 학교에서 6년의 그 건축 그 과정들을 배우는데 6년, 5년 또는 6년 동안은 무엇을 배우냐면은 인테리어 디자인을 배우고요. 그리고 이제 건축 구조에 대한 건축공학을 배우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언어들과 우리가 이제 실무에서 경력을 쌓을 수 있도록 그 현장을 우리가 체험을 하는 그 과정들까지 해서 5년에서 6년을 학교에서 모든 그 과정들을 교육을 배우게 됩니다. 그 모든 것을 마스터하고 배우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졸업을 하게 되죠. 졸업을 하고 난 다음에 또 현장 경력이 3년에서 5년 동안 본인이 운영을 해서 본인이 이 그 학과를 졸업하고 난 다음에 3년에서 5년 정도 실무 경력을 쌓고 난 다음에 본인들이 개인 사업자를 내서 그 건축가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다수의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용어들이라든지 언어들 얘기하다 보면은 전문가다, 비전문가다라는 거를 이제 느끼시게 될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의 그 기준은 이제 그 학벌입니다. 우리가 학교를 졸업하는 이유는 사실 배움을 통해서 조금 더 전문적인 지식, 그리고 조금 더 확실한 이 건축 구조물에 대해서 우리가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하고 제품을 이제 선물하게 되는 그 과정인데, 요즘에는 유튜브를 통해서 너무나 직영공사를 할 수도 있죠. 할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직영공사를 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도 많고, 어느 정도 그 현장에서 노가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노가다 어느 정도 경력을 쌓고 직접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고, 구독자가 많다고 해서 여러분들은 아셔야 되는 게, 구독자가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정말 건축 전문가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정상적인 우리가 그 패턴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실제 인테리어 현장 같은 경우도 5천만 원 이상의 이제 그 공사를 하게 되면은 그 현장 관리자가 또 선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장 관리자 같은 경우는 건축 전문 학과를 또 나와야 되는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신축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법이 이제 강화되면서 현장 대리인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현장 대리인 또한 건축 그 자격 조건이 갖춰져야 되고, 기술자 수첩의 뭐 초급이나 중급 공사 규모에 따라서 그런 전문가들이 이제 배정이 되어야지 건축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직영공사 여러 가지 이제 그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인건비를 절감하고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그 시공을 전문적으로 해왔던 기술자분들하고 손을 잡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문제가 한두 개 발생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소통이 잘 돼서 결과물이 좋다고 하지만은 사실 이거는 본질을 흐트러지는 게 사실입니다. 저희가 흔히 말하면은 기획 설계를 하고 건축사를 통해서 그 건축 설계를 하고 시공사를 통해서 시공을 의뢰하고 완성품을 만들고 소비자분들한테 우리가 납품을 하고 하는데, 그 요즘에는 조금 안타까운 게 직영공사도 시작되었고, 요즘에는 어떤 모 업체들 같은 경우는 그 본인들이 전문 학과를 졸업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강의를 하고 그 클라이언트를 대상으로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가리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느꼈던 게, 아, 이거는 정말 지금부터 이 건축가를 꿈을 꾸고 그 자라오는 이런 그 참 새싹들, 그리고 이 신생 업체들한테 정말 이게 피해가 되겠구나. 왜 그분들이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이 그 그라운드에서 빛을 못 보는가. 이게 저는 너무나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면 시공을 하셨던 뭐 목공 기술분이라든지 뭐 현장에 뭐 레미콜 타설분이라든지 뭐 그 콘크리트를 하시는 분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시공 전문 분야에서의 역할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되는데 이게 그 질서가 없어지다 보니까 고객님들은 당연히 거기에 구독자 인기가 많다 보니까 그분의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사실상 이거를 또 뭐 건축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 채널을 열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잘 활동을 안 해요. 그분들은 조용하게 본인들 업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블로그를 하면서 느꼈던 거를 보고, 아, 이거는 정말 그냥 지나치면은 지금의 건축학과를 졸업하고 건축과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현장 경력을 쌓고 실무로 나와서 그라운드에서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나 안타깝고 힘들겠다. 그래서 저는 제 나름대로의 그 교통 질서를 조금 이제 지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부터 많은 구독자분들하고 소통을 해서 교육을 공유하고 이런 그 지침을 통해서 조금 이제 세분화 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 저는 사실 저도 이제 시공이 전문이었어요. 시공 전문적으로 하다가 학교를 하나하나 이제 전문 과정을 거치면서 졸업을 하면서 자격증을 취득하고 기타 등등 저희가 중급, 고급 이런 분야를 저희가 이제 취득을 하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은 지금은 유튜브를 통해서 회사를 컨택을 하고 하는데 절대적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물론 회사의 경력과 회사의 스펙이 탄탄하고 회사가 잘 갖춰진 회사라고 하면은 하면 되지만은, 특히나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시공 전문적으로 기술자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의 얘기를 듣고 그분들의 자문을 구해서 공사를 하는 거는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이나 이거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정말 꼭 전문 분야에서 진짜 전문 과정을 거치시고 전문 이 학과를 졸업했는 이 회사를 컨택을 해서, 그 회사는 누구나 차릴 수 있지만 그 회사의 분야에 전문적으로 그 건축 관련된 업무를 해 오셨던 분들이 있는지 꼼꼼히 이제 살펴보시고 같이 손을 잡고 건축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직영공사는 누누이 제가 굳이 얘기를 안 해도 여러 이제 컨텐츠를 통해서 유튜브에서도 많이 이제 방송이 되었는데 힘들어요. 사실 이제 다 돈을 주고 집을 짓고 건축을 하고 리모델링을 하고 다 전문 분야의 그 팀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의뢰하시고 맡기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이제 이런 조금 잘못된 질서를 이렇게 좀 바로 잡고 싶다. 저는 이제 거기에 한 표를 던지고 저희 지금 업종에서 정말 열심히 사업을 하고 이 건축 디자인, 인테리어, 리모델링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의 안타까운 그 사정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전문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는 6년 이상의 건축을, 5년에서 6년 이상의 건축 전문 학과를 졸업을 하고, 그리고 현장 경력을 충분히 쌓고, 그리고 현장에서 일을 그라운드에서 활동을 하시는 게 정말 건축 전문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그 건축을 좀 일찍 시작을 했어요. 저는 이제 건축을 남들에 비해서 일찍 시작을 해서 그 6년이라는 과정을 졸업을 하고, 그리고 그 특허도 이것저것 많이 냈던 게 제가 이제 현장에서 실무적으로 쓸 수 있는 것들, 정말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저희가 이제 공부를 했던 거고요.
그 학교 다닐 때 제가 수상 경력도 나름 그래도 조금 이제 채워뒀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통해서 또 실무에서 운영을 하면서 지금 건축을 한 지가 실질적으로 한 15년이 넘었어요. 제가 축구를 그만두고 9살부터 제가 건축 현장에 뛰어다니면서 군대를 가서도 하필이면 건축에 관련된 그 좀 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력이 이제 경험이 경력이 되었고, 이 그 경험을 토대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이제 공유를 하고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해왔던 이 과정들과 이 일들이 다 맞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비전문가보다는 그래도 전문적으로 해왔던 그 토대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또한 열심히 공부를 하고 계속 이제 발전해 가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이렇게 잘못된 어긋난 이런 교통 질서를 조금 바로 잡고자 제가 영상을 켰기 때문에 조금 이제 이 구독을 하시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조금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은 진짜 제대로 잘 갖춰진 이런 전문가를 통해서 공사를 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조금 색안경을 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사실 이 지금 우리가 건축 전문적으로 이렇게 학과를 졸업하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부동산 시장, 건설 시장이 이제 원체 힘들다 보니까 인테리어도 똑같습니다. 근데 이런 분야에서 나와서 실질적으로 활동을 하고 싶어도 이분들이 할 수가 없죠. 왜? 유튜버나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유명한 구독을 가지고 유명한 이 그 사람들이 현장에서 뛰어다니고 그라운드에서 누비고 있으니까, 사실 그 지금에 들어오고 이제 사업자를 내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어둠에 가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사실 빛이 나게끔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각자의 파트에서 주어진 임무가 다 정해져 있듯이 여러분들도 꼭 특히나 이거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자분들 또한 조금 이제 색안경을 끼시고 시공을 의뢰하시는 분들, 업자들을 만났을 때는 조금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한번 소통을 하시면서도 조금 이제 좀 분류를 했으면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의 인건비도 너무나 많이 올랐잖아요. 사실 이제 회사를 운영하는 것 자체가 힘듭니다. 저는 사실 지금은 이제 부동산 개발 쪽으로 제가 공부를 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신생 그 기업이나 이런 인테리어 그 업체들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공사를 한 개 따가지고 수주를 따서 이윤을 남기기가 정말 힘들어요. 힘들고, 인건비가 첫 번째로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우리나라 그 목수 인건비가 실질적으로 수도권 같은 경우는 40만 원이고요. 대구 경북 같은 경우는 35만 원 이렇게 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인건비 비중이 25만 원 이상이 됩니다. 사실 이 비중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그분들이 100% 다 그 계산서를 발행하고 이렇게 합리적으로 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80% 이상들이 하루하루 이제 인건비를 벌고 생활을 하기 때문에 사업자를 내기도 힘들어요. 근데 정말 웃긴 거는 회사에서 수주를 줘서 일을 주는데 이 회사의 이윤보다 기술자들의 이윤이 더 많이 이제 생겨나 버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돼버리면은 저는 이제 건축을 지금 15년 이상 했지만은 이게 10년 전에 그 건축의 평당 금액이랑 지금의 평당 금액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회사 이윤은 오히려 더 감소가 되고 더 많이 낮아졌죠. 그렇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운영하기가 힘들고 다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장비를 착용해서 다 기술 배우러 가는 거죠. 그렇게 돼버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기술자들이 다 그냥 수주를 받아서 공사를 따서 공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같은 이런 기업들, 업체들이 왜 있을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부실공사와 이런 하자들이 많이 발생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 시공을 해야 되는 시공기술자분들은 그 역할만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리고 건축을 이제 수주를 받아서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이런 좋은 상품들을 이제 만들어 주시는 분들은 그 업에 집중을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그 구매자, 즉, 수주를 주시는 그 분들이 이거를 결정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래 버리면은 사실 이렇게 세 박자가 맞아줘야 되는데 그 박자가 안 맞아 버리면은 교통 질서가 안 잡힙니다. 예를 들어 이제 공사를 의뢰를 했던 분과 기술자하고 손을 잡아버리면 나중에 공사는 잘 하겠죠. 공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AS 과정, 즉 이 AS 기간이 끝났다 함에 있어서 이 사람들은 하루하루 일을 벌고 그 수익을 버는 사람이기 때문에 유지관리가 힘듭니다. AS 기간을 못 지켜줍니다. 그래서 저는 꼭 그 회사 연결해주는 이런 그 파트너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하고 계약을 체결하시고 이분은 기술자들을 이렇게 배치를 시켜서 작업을 이제 진행을 시켜줘야지만이 클라이언트 분들께서는 나중에 A라는 부분이 파손이 됐거나 문제가 됐거나 B라는 부분이 문제가 됐거나 C라는 부분이 문제가 됐거나 했었을 때 이 회사를 통해서 AS, 책임 AS를 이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저도 요즘에 보면은 조금 안타까운 게 우리나라의 그 건축 기술력은 너무나 뛰어나고 너무나 좋은데 그 환경이 조금 받쳐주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좀 안타깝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나라의 그 기술력이 너무 뛰어나다 보니까 외국으로 많이 나갑니다. 외국으로 나가서 정말 높은 건축물, 정말 긴 그 교량, 정말 기네스북에 올라갈 만한 이런 건축물들을 우리 대한민국에서 기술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금 대한민국의 그 건축시장이라든지 이런 그 구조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실질적으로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들이 대부분의 공사를 현장을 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앞으로 시공기술자들이 뭐 그 공사 금액을 절감시켜서 공사를 따내지만 앞으로 멀리 봤었을 때는 큰 우리가 그 건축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과 상생할 수 있을까? 결국에는 이 업자분들이 기술자분들한테 수주를 주고 공사를 하는데 이 기술자분들이 제가 조금 더 싸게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 이제 욕실 공사를 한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욕실 공사를 의뢰하기 위해서는 욕실 매장에 가서 공사를 해주세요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런데 유튜브나 블로그에는 이미 본인이 사업을 하는 것처럼 기재를 해놔 놓습니다. 저는 뭐 타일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시공을 합니다라고 해서 클라이언트 분들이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A라는 기술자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 이 욕실 한 칸 하는데 업체를 통해서 하게 되면은 400만 원이에요. 근데 기술자를 통해서 하니까 300만 원밖에 안 돼요. 그렇다 보니까 클라이언트 분들은 그 기술자들한테 전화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직거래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왜 이 기술자분들 입장에서는 업체분들한테 했었을 때는 인건비를 정직하게 밖에 못 받지만은 실질적으로 클라이언트하고 그냥 바로 손을 잡게 되면은 규모가 커지겠죠. 이윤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지금 많은 이 공정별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있어서 저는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고 이거를 보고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고 저는 제가 잘나서도 아니고 저도 부족하고 배우는 과정이지만 저보다 더 뛰어난 건축 전문가가 있습니다. 회사를 운영하고 그 회사를 이제 그 관리를 해주고 그 직접 이렇게 팀을 그 갖춰서 움직이는 이런 회사들을 통해서 꼭 계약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 클라이언트 분들, 고객님들, 지금 보시는 이 시청자 분들께서 먼저 이것을 조금 이제 선행해서 조금 지켜주셔야지만이 우리나라의 그 건축의 질서가 잘 잡힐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한참 이제 건축을 전문적으로 배우고 공부하고 있는 학교에서 이수를 하고 있는 이런 분들한테도 희망이 생깁니다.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정말 조금만 하면은 뭐 개인 사업자를 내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전문 분야에서 진짜 졸업을 하신 분들이 조금 활동할 수 있도록 기술자분들께서도 조금 더 양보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거를 이제 시청하시는 그 구독자님이나 이 클라이언트 분들이 될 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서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여튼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조금 이제 영상이 좀 길어져 버렸는데, 하여튼 이런 부분들은 좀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지켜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영상은 또 동일하게 저희가 건축을 지는 이 과정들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제 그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도 그겁니다. 그냥 많은 제가 할 수 있는 분야에서 많은 기술들을 다 공유하고 제가 그 비전문가분들보다 조금 잘하는 게 있으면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거를 이제 유튜브로 켜는 거지, 유튜브로 수익을 벌어서 돈을 번다는 거는 없습니다. 안 됩니다. 현실적으로 안 되고요. 그래서 다 같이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고, 이게 나부터 조금 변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과 블로그를 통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업체분들도 많이 들어오니까 업자분들, 기술자분들도 많이 들어옵니다. 그냥 보시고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이게 정말 좋은 교육이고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습득해 가시면 되는 거고요. 아니다 싶으면은 굳이 악플 달 이유는 없고요. 그냥 보시고 다른 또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또 공부하시면 됩니다. 요즘 시대가 얼마나 좋아졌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미난 영상을 통해서 계속 또 교육 컨텐츠로 계속 제가 만들 거니까 뭐 그림 그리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할 것들이 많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런 분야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같이 공유하고 공감하고 할 수 있는 이런 컨텐츠를 계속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는 사실 저도 이런 얘기를 안 하는데 그거를 많이 해주셔야지만 이 영상 제작하는데 좀 도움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구독자들이 또 생겨나야지만이 여러분들한테도 공유가 되고 많은 분들한테도 이 내용들이 전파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최선을 다해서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질타보다는 조금 칭찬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